안녕하세요. 스콘즈 박현입니다. 저의 렉스턴 스포츠 쿨멘 모델이 발표가 됐다고 해서요. 지금 와봤는데요. 렉스턴 스포츠 쿨맨이 추가가 된 거고요. 렉스턴 스포츠 칸도 있고 거기에 다시 또 쿨맨이 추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쿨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 칸의 또 상위 트림 같은 거예요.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렉스턴 스포츠는 픽업 트럭인데 truck bed가 좀 작은 거, 칸은 truck bed가 좀 길어진 거, 그리고 렉스턴 스포츠 쿨멘, 렉스턴 스포츠 칸 쿨멘 이렇게 쿨맨이 붙으면 조금 더 이제 하이엔드 모델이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좀 비싼 모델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 쿨맨이 뭐가 다른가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와일드와 프레스티지 처음 시작하는 트림이 다르죠. 그래서 가격 차이가 상당히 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같은 프레스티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는 옵션은 다 똑같고요. 프레스티지가 그 쿨맨보다 일반 렉스턴 스포츠가 백칠십만 원 정도 싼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세히 보면 인텔리전트 크루즈 컨트롤과 이 밑에 안전사양에 있는 차선 이탈 경고, 긴급 제동 보조, 전방 추돌 경고 같은 것들을 다 넣잖아요. 이게 바로 딥 컨트롤 패키지에 있습니다. 이 딥 컨트롤 패키지를 더하면 가격이 똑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일반 모델과 쿨맨 모델이 가격적인 차이는 없는 거예요. 단지 쿨맨 모델이 조금 더 상위 트림부터 시작한다. 오히려 같은 가격에 full LED projection 헤드램프와 전용 엠블럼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리고 노블레스 같은 경우에는요, touch sensing outside door handle, 요거는 쿨맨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쿨맨 모델을 보러 왔습니다. 아쉬운 거는 지금 이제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한 것도 아닌데 수동 모델을 다 단종했다고 해요. 전 이번에 이제 쿨맨 모델 발표를 앞두고 좀 기대를 했던 게, 아, 쿨맨에는 좀 수동을 넣어주지 않을까 했는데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고, 오히려 페이스리프트가 된 것도 아닌데 기존의 수동 모델들이 다 단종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발표된 거는 쿨맨 모델이 되겠죠. 자, 보시다시피 딱 차이가 느껴지는 게 있죠. 원래 렉스턴 스포츠는 여기에 안개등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안개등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까만색으로 이렇게 푹 파여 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이렇게 조금 더 트럭 같은 느낌이에요. 좀 더 이제 humble한 느낌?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이 약간 이 헤드램프랑 지금 안개등, 그리고 이게 코너링 램프 역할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이렇게 이 바디 컬러랑 똑같은 쪽으로 이렇게 매끈하게 마감이 되면서 조금 더 왜 약간 고급진 대형 에스유브이가 이 앞에를 좀 평평하게 해놓잖아요. 그런 느낌이 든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안타까운 느낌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굉장히 내가 돈 벌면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보통 이제 상위 trim 나오면 휠 나오는 거 기본이죠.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라는 또 신규 휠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검은색 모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릴도 주변에 검은색으로 무광 블랙으로 맞춰놨습니다. 여기도 조금 더 엠블럼과 칸이라는 글자를 조금 더 강조해놨어요. 에이티 타이어 끼워놨죠? 에이티 타이어 끼워놨고 all terrain 맞네요. 엠티는 아니고 에이티. 이육오 육공 알 십팔 인치 에이티 타이어를 끼워놨습니다. 자, 그리고 rear lamp도 지금 이게 엘이디 면발광으로 바뀌었다고 하고요. 사실 원래도 요거를 이렇게 부드럽게 열어주는 요 기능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게 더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원래 지금 저희 렉스턴 스포츠 제가 가진 거는 요거 내릴 때 좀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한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문이 좀 가볍고 부드럽고 힘을 보조해주는 장치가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저 가운데 힌지, 원래 여기는 이제 툭 떨어지지 않게끔 잡아주는 끈이고 이쪽 부분에 이렇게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support할 수 있게끔 잡아주는 게 있습니다. 아우, 어둡네요. 짠! 실내가 사실 뭐 굉장히 고급스럽다기보다 이제 조금 요즘차 같아졌죠. <laughs> 네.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터치식으로 공조장치 버튼이 이제 터치식 패널로 들어갔는데 사실 이 부분도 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커다란 버튼이 없어지니까 조금 더 이제 요즘차 같은 느낌은 나는데 저는 사실 좀 그 투박한 버튼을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약간 아쉽긴 합니다. C타입 충전 단자가 들어가 있고 기어봉 형상이나 이 사륜구동, 이제 그 상시 사륜구동은 아니잖아요. 선택형 사륜구동인데 선택할 수 있는 뭐 이륜, 사륜 선택할 수 있는 요 부분은 그대로네요. 이번에 렉스턴 스포츠 그리고 렉스턴 스포츠 칸 쿨멘, 뒤에 쿨맨이 붙였죠. 이 쿨맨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가장 바뀐 것 중에서 내세우는 것 중에 하나가 드디어 Adaptive Cruise Control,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뭐 다 떠나서 어쨌든 앞차의 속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게 생각보다 이제 장거리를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하필이면 또 이게 시승 행사이기 때문에 대열을 유지해서 일자로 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난이도 하죠. 난이도 하에 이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on을 누르면 지금 이제 운전자 가속 주행 제형이라고 뜨고요. 어, 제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니더라도 cruise control은 on을 하고 이제 여기서 속도를 설정을 하는데 지금 구십일로 돼 있거든요. 너무 낮다. 올려보자. 이렇게 올리고 있고요. 이제 이 속도를 지금 백십으로 설정을 했고 앞차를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한쪽은 steering wheel을 잡고 있고요. 조심스럽게. 어, 이제 드디어 코너가 나옵니다.
어, 어, 살짝 살짝 돌아가고 있어요. 힘은 안 주고 있습니다. 근데 차체 자체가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 원래 렉스턴 스포츠가 잘 흔들려요. 그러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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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체 자체가 원래 좀 흔들리거든요. 그것 때문에 어, 이게 좀 벗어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다. 그게 좀 재밌네요. 그러니까 잘 가고 있어도 얘는 잘 가고 있지만, 네, 잘 가고 있지만 이 차가 살짝 살짝 흔들리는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예, 핸들을 잡으십시오. 경고도 잘 뜨고요. 오, 지금도 이제 보면 꽤 꺾어지는 구간인데, 네네. 오, 그리고 신호등도 하나 지났습니다. 잘 가고 있어요. 일부러 제가 가려고 지금 이 주황색 선을 일부러 찍고 있거든요. 얘 지금 커브길이었는데 생각보다 잘 쫓아갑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신호등이 있으면서 잠깐 차선이 없어졌더라도 잘 쫓아갑니다. 렉스턴 스포츠를 만약에 처음 타보셨다, 약간 차체가 높은 차 아니면 혹은 오프로드 성능이 좀 더 강한 그런 차를 처음 타보셨다면 사실 이 차체의 움직임에 조금 놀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체의 움직임이라는 게, 아, 뭐 놀랄 정도는 사실 아니고요. 그 보통 승용차가 뭐 롤, 롤이다, 아니면 뭐 bouncing이다, 아니면 피칭이다 정도가 있다면 얘는 이렇게 차가 이렇게 움찔움찔하면서 하듯이 이 스프링이 네 바퀴가 다 따로 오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정말 격렬하게 네 개의 바퀴가 막 스프링을 튕기면서 막 나 여기에 바퀴가 있다 막 이런 느낌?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이제 크루즈 컨트롤 같은 걸 테스트를 할 때 차로 유지 기능이 있잖아요. 특히 smart cruise control 기능 같은 경우에는 차로 유지 기능이 있는데 이 차로 유지 기능이 작동을 할 때도 차가 누웠다 일어났다 누웠다 일어났다 이런 게 있어요. 느껴져요. 조금씩. 그리고 앞머리가 이렇게 조금씩 흔들립니다. 이런 부분이 차로 유지가 잘 작동 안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까 테스트 했을 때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 차의 움직임이 원래 약간 비틀비틀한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움찔움찔하는 부분이 원래 있다는 거, 그 부분을 기억하시면 잘 작동한다는 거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차에 이제 뭐 그런 움직임 때문에 놀래서 핸들을 막 급하게 잡으신다던가 브레이크를 밟으신다던가 할 필요 없다는 거, 네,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예민하시거나 좀 겁이 많으신 분들이거나 뭐 이런, 이런 분들은 그러실 수 있다. 네. 근데 그거는 이상, 이 차가 기능이 떨어지고 이상한 게 아니라 이 차의 하체 움직임이 원래 좀 그런 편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나 이런 것들은 큰 문제가 저는 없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솔직히 저는 큰 기대를 안 했었는데 생각보다 잘 작동을 합니다. 케이지 모빌리티가 이걸 개발할 여력이 있었나? 얘가 이게 됐나 싶은데 그래도 의외로 막상 들어갔다 하면은 꽤 괜찮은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이 adaptive cruise control 혹은 아, 여기서는 intelligent cruise control이었나요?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네, 이 기능도 꽤 괜찮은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실 렉스턴 스포츠를 좋아하시는데, 그러니까 사실 픽업트럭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도 이미 아시겠지만 수동으로 하나를 타고 있는데 어, 이런 거는 장거리도 가야 되고 짐도 싣고 가야 되는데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이 반자율주행 기능이 없는 거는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나온 이 쿨멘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기능이 생각보다 꽤 잘 돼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원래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픽업 트럭에 adaptive cruise control 넣는 게 어려울 거다. 왜냐면 위 뒤에 이제 수화물이 실리게 되면 수화물 무게에 따라서 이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양이 굉장히 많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adaptive cruise control 쓰기가 굉장히 사실 어려운 게 사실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넣었고 심지어 잘 작동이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궁금한 건 과연 뒤에 무게를 이제 잔뜩 실었을 때, 수화물을 잔뜩 실었을 때도 잘 작동이 될까? 라는 부분은 사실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을 이용할 때는요, 차가 완전히 설 때도 있잖아요. 어, 그러면 기존의 powertrain 조절만으로는 차가 완전히 정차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적용이 되는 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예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바퀴를 잡아서 그 adaptive cruise control에서 완전 정차하는 시스템을 이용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렉스턴 스포츠 쿨멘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여전히 핸드브레이크예요. 수동으로 된 핸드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러면 과연 어떻게 설 것이냐, 완전히. 그 부분이 그냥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쓰는 건지 아니면 아까 설명을 잠깐 들었는데 못 쓰는 건지, 네. 그 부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아랫부분의 부싱을 좀 더 두껍고 그 고무를 좀 바꿨다고 해요. 어디를? 하체요? 아니요. 이 트럭 베드랑, 트럭이 뒤에 이제 수화물 부분이 있잖아요. 수화물로 연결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원래 차체, 우리 사람이 타는 이 캐빈 부분이 있는데 거기 연결하는 부분을 이제 안전상의 문제로 캐빈하고 원래 그 수화물 트럭 베드 부분을 일체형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일체형은 안 되고 이제 그거를 분리를 했는데 그 연결하는 부분을 부싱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 트럭 같은 경우에 타고 다니다 보면 트럭은 짐을 실는 게 일단 기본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서스펜션의 가장 기본적인 두 친구가 있죠. 스프링하고 댐퍼가 있습니다. 근데 스프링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충격을 이렇게 흡수시켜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노면이 바뀔 때 이걸 차가 그대로 바뀌는 걸 다 흔들리는 게 아니라 스프링이 그걸 흡수를 해서 노면이 튀어나오면 이제 줄어들면서 그 충격을 차로 바로 전달하지 않고 스프링에다 흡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스프링이 흡수를 할 때는 얘가 부드러울수록 탄성이 있을수록 잘 흡수하겠지만 단점은 뭐예요? 다시 또 잘 뱉어내죠. 이걸 이렇게 울렁울렁울렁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조절해주는 게 댐퍼입니다. 여기까지는 다들 이미 아시는 얘기죠. 근데 이 스프링을 이제 울렁울렁 조절을 하는데 트럭은요, 기본적으로 짐을 무겁게 실으면 스프링이 어떻게 되겠어요? 눌립니다. 눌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길이가 줄어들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밑에 땅에서 이렇게 쳤을 때 이 줄어든 것 때문에 다시 더 줄어들잖아요. 원래는 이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줄어들어야 되는데 그 여지가 줄어들죠. 그래서 보통 스프링은 짐이 있을 때를 기준으로 이제 하체를 세팅하기 때문에 이 짐이 없을 때는요, 스프링이 조금 더 늘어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탱탱탱탱 좀 더 잘 움직여요. 자, 그러면 단점이 뭘까요? 네, 승차감이 부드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충격을 일단 막아주는 건 괜찮은데 그 후에 얘가 계속 튕기는 거예요. 그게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사실 트럭 승차감이 이상하다, 불편하다, 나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래서예요. 원래 짐을 실어야 얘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서 스프링이 조금 더 이렇게 덜 움직이는데 당연히 비워놨으니까 팅팅팅팅 튕기는 거죠. 근데 문제는 제 혼자 튀기냐? 아니죠. 저 트럭 베드랑 연결된 부분을 서고 앞에도 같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승차감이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제 그 부분에 연결을 해서 진동을 전달하는, 흔들림을 전달되게끔, 그러니까 연결은 되어 있으니까 어쨌든 이어, 이어지긴 해야 되잖아요. 차가 따로 다닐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부싱을 보강을 해서 진동이 그 연결부로 전달되는 걸 줄이고자 했다. 근데 그 차이가 정말 느껴집니다. 사실 생각보다 여러분 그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왜 뭐 차 그대로인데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어 라고 하시더라도 업그레이드 될 때 그 부싱 같은 것만 조금 바꿔줘도 그 차이가 의외로 꽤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시승하고 있는 차는요, 판스프링은 아니에요. 판스프링 같은 경우에는 사실 추가 옵션이기 때문에 어 그게 더 좋은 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 판스프링은 트럭에 들어가는 거고 무거운 수화물을 견디기 위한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승차감이나 승용차에 필요한 건 코일 스프링이고요. 여기는 이제 multi-link, five link 코일 스프링이 앞뒤로 다 들어가 있는 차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적재량 칠백 킬로그램이 아니라 오백 킬로그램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뒤에서 퉁퉁퉁퉁 치는 승차감은 많이 좋아졌어요. 자, 그리고 이 앞쪽에서 흔들리는 승차감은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다만, 자, 이게 지금 스프링 자체가 이렇게 잘 흡수하고 잘 뱉어내고, 물론 댐퍼가 조정을 해줌에도 불구하고 원래 좀 그런 부분이 있고, 곧 이렇게 높다 보니까 흔들림도 많아요. 그래서 요 위아래 흔들림, 이렇게 옆으로 흔들림이 아니라 이런 식의 흔들림, 옆과 앞뒤로 막 진동하듯이 하는 흔들림도 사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 바퀴가 다 그게 있고요. 그런데 이제 바퀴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부분은 오히려 줄어듭니다. 왜냐, 이 바퀴에서 여기까지 그 빈 공간이 줄어드니까 이 축사에서 이렇게 흔들리는 건 적어지는데, 문제는 이 바퀴가 커지고 무거워지면서 그 바퀴가 퉁퉁퉁퉁 진동을 또 쳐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또 늘어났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휠 타이어가 큰 걸 끼워졌기 때문이고요. 심지어 타이티도, 타이어도 에이티 타이어가 끼워져 있을 거예요. 승차감을 생각한 타이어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휠도 크다 보니까 휠을 통해서 올라오는 진동이 더 크다. 근데 저는 사실 그래서 승차감을 생각해서 보통 이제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타이어를 좀 더 두껍게 하시면 푹신해지고, 그리고 휠이 좀 더 가벼우면 훨씬 더 승차감이 좋아질 거다. 그래서 인치 다운을 하셔라. 그 모양이 예쁜 거나 뭐 휠 타이어가 커가지고 멋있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승차감이 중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치 다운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렉스턴 스포츠는 수화물을 실는 게 또 목적이고, 만약에 뭐 오프로드를 가거나 이런다고 생각을 했을 때 과연 인치 다운이 답이냐 라고 생각했을 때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승차감은 조금 더 부드럽고 편안해질 수는 있는데, 문제는 얘 자체가 원래 스프링 흔들림이 많아서 원래 낭창낭창 낭창낭창 나풀나풀 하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 어, 일단은 뭐
음, 좀 그래도 딱딱하고 큰 게 툭툭툭 치는 게 더 싫으냐, 아니면 차체가 나풀나풀 흔들리는 게 더 싫으냐, 약간 요거 차이로 어떤 승차감을 더 선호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다르게 고르시면 되는데, 근데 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지만 그 어떤 걸 선택하셔도 아주 좋은 승차감은 아니다.